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한계 생산과 평균 생산과 관련한 표 계산입니다. 별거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한계 생산과 평균 생산은 함수식으로 주어지면 뭐 L로 나누거나 아니면 미분하거나 해가지고 계산하잖아요. 근데 표로 제시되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래도 기초적인 문제로 출제될 수 있어서 우리 책에 넣어놨는데 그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엔 적절한 뭐 그래프가 없어가지고 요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얻어서 노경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뭔가 활기찬 희망찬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줘 했더니 다들 막 팔을 뻗치고 신났습니다. 예, 다 합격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케이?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연습문제 13번에 돼 있는 건데요. 다음의 표는 농부의 노동시간과 감자의 생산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표가 있어요. 노동시간에 따라서 가마로 표현했는데 단위가 생산량이 있습니다. 자, 우선 1번은 뭐냐면 노동시간에 대한 어떤 평균 생산과 한계 생산을 표로 나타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평균 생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기당 노동자 한 명당 1인당입니다. 아니면 노동시간 하나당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나타낼 땐요, L 노동이라 하면 L분의 Q, 요게 바로 average product 노동 이렇게 돼 있고요. 오케이? 다음에 한계 생산 있습니다. 한계 생산의 한계라는 것은 노동자 한 사람당 추가했을 때 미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것이고 MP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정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기반으로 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첫 번째, 평균 생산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평균 생산은 이 Q를 L로 나누는 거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0을 1로 나누는 것이고 18을 2로 나누는 것이고 24를 3으로 나누는 것이고 28을 4로 나누는 것이고 30을 5로 나누는 것입니다. 뭐 간단하죠? 자, 근데 느낌이 어떻게 돼? 평균 생산이 점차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평균이 점차 하락해요. 그래서 APL이 점차 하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해 가시죠? 네. 자, 이때 우리 한계 생산 구해볼게요. 한계는 추가적으로 증가시키는 노동을 0에서 1, 1에서 2, 2에서 3 이렇게 추가적으로 한 명 노동시간이건 노동이건 증가했을 때 그때 Q가 얼마나 증가하냐? 처음에 10, 그 다음 8 이런 식으로 6, 점차 점차 4 줄어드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같다가 한계랑 평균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평균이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이거인 경우에는 노동에 대한 평균보다 한계가 더 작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해 가시겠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죠. 자, 그 다음에 물음 2에 대한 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에 대한 풀이. 이 표를 이용해서 생산함수를 그리고 생산함수의 모양을 설명하세요. 자, 노동의 총생산물 곡선을 그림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자, 총생산량이 증가할 때 지금 평균이 점차 떨어지면서 한계 생산도 점차 떨어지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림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래요. 여러분, 이런 그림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노동이고 여기가 Q가 되면 여러분 평균과 한계가 둘 다 감소하는데 한계가 평균보다 더 작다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이거요, 이거 이렇게. 이해 가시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림을 하나 그렸었잖아요. 우리가 생산함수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Q가 뭐 루트 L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한계 생산, 평균 생산 계산해 보시면 점차 이렇게 체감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곡선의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하면은 평균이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 직접 이것도 계산해서 보세요. 한계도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 근데 평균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평균과 한계가 10으로 같았잖아. 그런데 한계는 더 밑에 있는 거야. 밑에 있어요. 그래서 MPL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게 평균과 한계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잘 체크해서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정리 잘 해주세요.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